아, 존나게 느린데 개처맞게 생겼네. 아, 앞에 뭐가 드글드글하네. 아, 5천 왜 쳐다보세요? 아, 쳐다보지 마세요. 말 챙겼고. 좋아요. 들어가. 아니, 쳐먹고 들어가, 이 새끼야.
나이스.
맛있어, 맛있어. 오빠, 내가 왔어요. 존나 아프네, 개새끼들.
오, 고마워요.
오케이, 다시 들어갈게요. 이 새끼. 아, 근데 나 너무 많이 쳐맞았는데? 오케이. 누구 먼저 할 거예요? 아, 좆됐다. 나 탄약고 남았어요. 아, 뒤에 짱고추. 짱고추 왔어요.
짱구추, 짱구추. 뭐, 짱구추 뒤에서 미는데? <laughs>
개꿀. 병신 새끼. 짱고추 존나 패야 돼요. 도망간다, 개새끼. 꺼지라 그래요.
어, 나이스. 좋아요.
알싸맵 잡았고. 아, 짱고추 존나 아파요. 알싸한데. 사신. 까비. 나이스. 아, 저 뒤에 개새끼들. 존나 아픈데요? 나 해치 깠어. 저 근데 이제 저 못 가물어요.
네.
짱구죽 탐 빠진 거예요? 오케이.
나이스. 땅굴 쪽 장전. 아, 까비. 판 돌아요, 이제. 오케이. 존나 패요, 개같은 년들.
나이스.
아, 오빠 비켜줘요. 오케이, 나이스.
나이스. 우리 팀 뭐야?
산뒤에, 산뒤에. 근데 우리 중형 또 지랄 났어요. 저 레오도 있다. 그리고 우리 중형 RS 두 마리 돌아다니는데, 아, 답답하네요. 씹새끼들. 네, 맞아요. 탱크가 겁나 들썩여요. 들썩여야 이제 피하고 막 그런 게 가능한 거라. 아니, 누가 일단 시원하게 몸 대봐. 체력 많잖아. 개같은 년아. 그래, 그래, 씨발.
나이스.
시원하게 몸 대라고, 이 개같은 년. 아, 씨발, 비키세요, 이 개같은 년. 오케이, 나 때렸고, 배처 탄 빠졌어요. 대처해야 돼. 나이스.
나이스.
이거 그냥 캡하죠. 상대 경전도 있고, 좀 멀기도 하고. 우리 저기 중형 라인 상황이 되게 안 좋긴 해요. 오케이, RS 잡았고. 4302, 4326구나. 저 11tier지? 오케이, 일단 저는 피가 없어서 그냥 캡할게요.
네.
어차피 저기 가지도 못하고 존나게 느려가지고. <laughs> 사즈라 오빠 왜 나 싸? 나이스, 좋아요.
나이스. GG요.
아, 그래도 이번 판 시원하게 좀 밀었다, 다같이.
네.
수왕님 마이크 안 되시나? 하시네.
갑자기 마이크 안 하시네.
아, 아, 말 들리시죠?
들려요.
네네.
네.
네, 들려요, 오빠. 네.
와, 씨말. 이렇게 탔는데 순수익이 2,000원이야? 잘못됐네.